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마라탕, 마라탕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었죠? 음, <laughs> 마라탕 한 그릇입니다. 어, 약간 추가를 많이 했는데 되게 많네요. 그 큰 통으로 두 개가 왔어요. 그리고 오늘 마라탕은 면 추가를 여섯 개 했습니다. 면 추가를 일단은 와, 이렇게 얘 지금 면이 막 섞여 있는데 얘 중화면, 음, 중화면인가 이거랑 도삭면이랑 아무튼 무슨 면들이 있어요. 막 이렇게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음. 당면. 아, 아, 백목이. 음. 그리고 얘가 치즈 완자랬거든요. 음, 그냥 완자네. 목이. 동두분 지금 먹으면 입천장 다 되겠다.
고기. 음. 옥수수면이랑 분모자 구경도 못한 것 같은데 <laughs> 양이 와, 이거 진짜 많이 준다. 근데 분모자입니다. 얘는, 얘는 무조건 치즈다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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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수면. 와. 그리고 얘가, 아이고. 그리고 얘가 뉴진면.
음. 얘는 면보다는 약간 떡 같은 식감이에요. 왕큰 모기. 음. 아, 땅콩 소스? 와, 진짜 덥다. 에이. 음. 이렇게 몰랐던 애들이 하나씩 나오는 거야. 밑에 파묻혀 있던 애들이. 새우.
짱 크네 두부. 음. 소세지. 아. 음. 음. <clears throat> 생명의 위기.
진짜? 제가 이거를 그 한 자리에서 다 먹는 거는 불가능일 것 같아요. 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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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와. 네, 잘 먹었습니다. 덥고 엄청 배불러요. 진짜 배불러요. 양 미쳤다. 통 두 개 왔다 그랬잖아요. 그 하나 가득 채워 넣으면 될 것 같은데? 이거는 남은 거는 제가 그 통에 다시 <laughs> 들어놔가지고 어, 한 번 더 끓여서 먹을게요. 뭐 사리를 뭐 추가를 하든 말든 안 해도 되겠다. 네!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고 오늘도 재밌게 봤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 여기서 끝.